자, 삼십구 번. 자, 다음 이변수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찾으라고 나와 있는데 어, 안장점, 극대, 극소 이런 단어가 있으니까 먼저 임계점을 찾아봐야겠지. 그래서 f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하게 되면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, y로 편미분해보면 마이너스 팔 엑스 사 와이 삼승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. 그러면 위에 쪽에서 먼저 영 되는 x값을 찾아보면, 자, 지금 관계식이 x는 이와이로 주어지게 되니까 x는 이와이를 다시 한 번 더 아래쪽에다가 대입. 그럼 마이너스 십육 와이 더하기 사 와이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이 영 되는 값을 찾을 거니까 일단 사로 쫙 나눠보면 사, 구, 일이고 마이너스 삼인 거지. 그러니까 y 세제곱 마이너스 사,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가 영. 그럼 이걸 y로 묶기 시작했을 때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 차식이 일, 사의 마이너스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여기서 나오는 y값이라고 하는 건 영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사가 되는 거지. 근데 x는 이와이는 라는 관계식을 갖고 있다 그랬으니까 y가 영 되는 순간에 계속 요쪽에 대입하고 요쪽에 대입하고 요쪽에 대입해보면 그 순간에 x값은 영이 나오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팔이 나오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임계점의 종류는 총 몇 가지가 있는 거냐면 세 가지가 있는 건데 영, 영이랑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랑 마지막으로 팔, 사 같은 거. 그러면 여기서 요 임계점에서 극대 극소를 조사해야 되는 거니까 헤이시안 행렬식까지 가는 건데 한 번 더 x로 미분하면 사, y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팔, 요쪽도 마이너스 팔, 그리고 y로 미분된 걸 한 번 더 y에 대해서 편 미분을 하게 되면 십이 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이십사 와이로 떨어지는 거지. 그럼 여기서 먼저 영, 영 같은 숫자를 대입하게 되면 요 행렬식의 값이 지금 뭔 수로 떨어지게 되는 거냐면 음수로 떨어지게 돼. 그래서 영, 영은 안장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일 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거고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바로 정답은 일단 이 번이 되는 거지. 그리고 나머지도 조금 확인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같은 걸 저 헤이시안 행렬식 값에 대입을 했을 때 어, 지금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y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십이에다가 이십사를 더하게 되는 거니까 삼십육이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행렬식의 값이 양수가 나오고 동시에 두 번 미분한 값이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점은 극소점이 되는 거야. 그리고 극소값은 뭐 실제로 확인해보면 마이너스 삼 같은 숫자가 나올 거고 나머지도 확인해보면 사 번도 분명히 맞는 말이 될 것이다. 그래서 삼십구 번은 어쨌든 정답이 이 번.